열광시킨 주인공입니다. 발표하겠습니다. 수상자는 한화이글스 노시환 선수입니다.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독수리 군단의 해결사 노시환 선수, 올 시즌 백삼십일 경기에 출장해 삼십일 홈런 백일 타점을 기록, 리그 유일하게 삼십 홈런 백 타점 이상을 올리면서 타격 이관왕을 차지했습니다.
네, 이천 년대생 최초죠. 삼십 홈런 고지에 오른 노시환 선수인데 이글스 소속으로 장종훈, 김태균 선수에 이어서 팀 역대 세 번째이자 무려 십오 년 만에 홈런왕 타이틀을 차지한 선수로 기록이 됐는데요.
아,
뭐 이제는 팀 넘어서 국가대표 사 번 타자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
네. 아, 또 손혁 단장과 가족분들께서 네.
그렇게 보이죠? 예. 아이고, 예쁜 또 어린 소녀가 꽃다발을 전해주고 있고, 네, 손혁 단장도 노시환 선수 축하를 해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자.
자, 노시환 선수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화이글스 노시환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일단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지금 머리가 백지인데, 어, 일단은 이 자리까지 오게 만들어주신 네, 저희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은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저희 팀 동료들, 네, 같이 올 시즌 함께 했기에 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한화이글스 관계자분들, 그리고 최원호 감독님, 네, 그리고 저희 전력 분석 너무 많은 도움을 줬기 때문에 이런 좋은 상을 탈 수 있었던 것 같고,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모님이 정말 저 키우느라 고생도 많이 하시고, 네, 이렇게 많이 도움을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다고, 네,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고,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한화이글스 팬분들, 네, 올, 올 시즌 팬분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노시환 선수가 떨리다고 했던 만큼 아마 좀 하고 싶은 말이 더 많을 것 같아요.
네.
못한 말도 있을 것 같아서 질문을 좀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홈런왕 경쟁이 막바지에 노시환 선수 치열해졌습니다. 그 당시 항저우 이제 발탁되고 아시안게임 차출돼서 뽑혀갔을 때 갑자기 최정 선배가 몰아치기 시작했거든요. 솔직히 좀 항저우에서 의식을 하셨습니까?
어, 너무 모-, 무섭게 몰아치셔가지고요.
네.
좀 긴장했습니다. 근데 어, 그때 아시안 게임 대회가 엄청 중요했기 때문에 일단 그 대회에 집중하느라 그렇게 신경 쓸 건 없어가지고 네, 그래도 또 최정 선배가 저랑 이렇게 경쟁을 했기 때문에 또 제가 이런 좋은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네, 또 최정 선배님께도 감사드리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.
네, 한 가지 더 질문드리면 많은 언론에서 이제 새로운 국가대표 사 번 타자로 노시환 선수를 많이 찝었었는데 그게 사실 부담이 되지 않았었나요?
어, 이제 뭐 저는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부담감이라는 거는 없어야 될 것 같고 네, 또, 어, 또 국가대표의 사 번 타자로 제가 자리할 수 있도록 네, 더 노력해가지고 또 확실한 또 사 번 타자로 될 수 있게 더 많은 노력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천이십삼 어, 시즌 홈런 왕으로서 앞으로 노시환 선수의 목표 마지막으로 듣고 싶습니다.
네, 일단 뭐 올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냈지만 또 내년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또 다시 이런 홈런왕을 탈 수 있도록 더 잘 준비해서 네, 내년에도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노시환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죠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노시환 선수가 이끄는 이글스의 다이너마이트 타선 기대해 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